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드라마 에스콰이어의 변호사는 이혼 후 아내에게 사랑은 무지개라고 말한다. 하지만 아내의 답변은 한마디로 허무함이었다. 그때는 몰랐어요. 사랑이 변하는 건 당연한 일일까? 뇌는 반복 자극에 금세 신경학적 습관화를 일으킨다. 연인의 얼굴 사진도 예외는 아니다. 초기엔 VTA 선조체에서 도파민이 폭발하듯 분비된다. 그러나 반복 노출로 활동이 줄어들고 열정은 옅어진다. 대신 옥시토신 바소프레신이 안정적 애착을 만든다. 결국 뜨거운 사랑은 편안한 사랑으로 자연 전환된다. 하지만 변화 속도는 유전자 DRD2 DRD4와 성격에 따라 다르다. 외향성이 높고 신경성이 낮을수록 습관화가 느려 열정이 오래간다. 권태기와 단계 전환은 다르다.前者는 친밀 열정 헌신 모두 저하다. 스턴버그의 삼각형에서 안정, 애착은 친밀 헌신이 높은 사랑이다. 변화의 시차를 함께 극복하려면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라. 오늘 밤 후줄근한 차림 대신 새로운 식당에서 옷차림도 신경 써보자.